안녕하세요. 저는 강타팀의 반전의 여왕 지세희입니다. 아무래도 좀 이번 경연에 보컬리스트들이 많다 보니까 좀 여러 가지 스캣이나 애드립 종류가 굉장히 많이 들어가죠. 저는 그런 거를 싹 빼버리고 조금 담백한 맛이 있는 전통 한국 가요 발라드 같은 그런 느낌을 많이 살리고 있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좀 많은 분들이 더욱더 감성적으로 감동으로 받아들여 주신 것 같아서 그런 점이 저한테는 좀 장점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. 우선 제가 파이널에 가면은 강타 코치님이 저랑 똑같은 파마 머리를 한다고 공약을 거셨었는데 코치님 우선 그 공약을 지키신 후니까 제가 만약에 우승을 한다면 강타 코치님이 계신 SM으로 들어가 볼까요? <laughs> 받아주신다면. 네.
이 하늘과 바람 복잡한 도시 그대여 눈을 감으면 나는 늘 여기서 널 기다.